안녕하세요. 꽃마당 놀이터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는 자 봄이 오는 봄 소식을 한번 담아 볼게요. 아, 정말 마당에는 봄이 오고 있습니다. 저 밭에도 봄이 오고 있고요. 네, 저희 집 마당 전경을 그냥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도 날씨는 진짜 흐리고 그래, 그렇답니다. 음. 저는 단지를 이렇게 좋아해가지고 겨울이라서 막 이렇게 한 군데를 주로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야 물 주기도 수월하고, 음, 추위도 얘들도 덜 타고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주로 이렇게 모아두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옛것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특히나 오래된 이런 항아리, 이래 오래된 항아리, 이런 항아리를 좋아한답니다. 이거는 백화등이죠. 백화등. 백화등은 겨울 내에 저러고 있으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저희 마당 수도가. 이 앞에 턱이 있었는데 좁아서 턱, 턱을 없애주라고 했더니 남편이 얼마 전에 없애줬답니다. 저는 저렇게 기와장도, 옛날 기와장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오래 묵은 색깔 갖는 이런 항아리들 좋아한답니다. 여기는 저희 집 대문인데요. 대문을 그 작년 시월에, 시월에 철거를 해갖고 십일월까지 공사를, 어, 며칠 공사를 했었는데요. 어, 그러고는 뭐 겨울이 와버려 갖고 여기가 아직 정리가 덜 되는 그런 상태랍니다. 음, 여기는 큰 대문이 있었던 자리인데요. 대문도 좀 많이 컸었어요. 큰 대문이 있던 자리에 대문이 있으니까 제가 꼭 키우는데 여기 저 햇빛을 많이 가리니까 꽃이 너무 웃자라고 이래서 대문을 철거를 했어요. 철거를 하고 저기 단지들이 있는 저 자리에 화단을 만들었어요. 어, 화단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해 놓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어, 이제 그냥 놔두면은 또, 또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큰 단지나 이렇게 작은 단지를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해 두었답니다. 아, 나중에 기회 되면은 대문 철거하는 모습하고 화단 만드는 모습도, 어, 사진 찍어놓은 것들이 있지 싶은데 그것도 제가 한번 담아 볼게요. 지금은 이월, 이월 초, 어, 저희 집 겨울 마당 모습입니다. 지금은 뭐 겨울이다 보니까 정리는 거의 안 돼 있는 상태고요. 한 달 후면은 정리가 이제 되어 가겠지요. 음.
이렇게 막 바닥에 단지 같은 게 이런 게 많이 있는데요. 그 어떤 분이 이, 이 보고는 좀 정리가 안 된 것 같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분도 계시던데, 맞아요. 정리는 안 된 거는 맞아요. 아, 대문 철거하고 공사하고 하느라고, 음, 정리가 안 됐고 겨울이어서. 음. 그리고 저렇게 해놓은 이유는, 어, 이 고양이들이 잘 와요. 고양이들이 와갖고 막 땅을 이렇게 흡입하니까 꽃이 막 뿌리가 파헤쳐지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남편이 꽃 있는 줄 모르고 막 가다가 밟기도 하고, 저렇게 해놓으니까 그것을 방지해 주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제 집에 이렇게 선반 다이가 있는데 여기 있는 화분들이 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거죠. 음. 왜냐면은 겨울에 비를 못 맞잖아요. 비를 못 맞고 눈도 맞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 위에 있는 선반에 있는 애들이 다 밑으로 내려오고 이러다 보니까 특히나 더 정리가 안 돼 보입니다. 정리가 안 된 것도 있고요. 음. 네, 여기는 이제 저희 집 계단 올라가는 그 입구인데, 입구에도 이렇게 저는 항아리를 좋아해서 이렇게 많은 화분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계단도 저희 남편이, 어, 이렇게 대리석이었는데 이렇게, 어, 십 년도 훨씬 지났죠. 그때 이렇게 십 년 전에 이렇게 만들어 주었답니다. 만들어 주었는데 다시 재공사를 했어요. 이제 오래되니까 십 년이 넘으니까 그 있던 것들을 떼서 다시 그 자리로 복귀했답니다. 좀 많이 안 좋은 거는 좀 떼내고요. 여기도, 여기도 봄이 되면 정말 예쁘답니다. 저희 집 겨울. 저는 베란다도 꽃을 엄청 많이 키우지요. 베란다도. 음. 베란다에서도 꽃을 참 많이 키우고요. 오늘 날이 흐려서 베란다 뭐 모습을 좀 담고 싶은데 이 잘 반사가 돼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집 하우스. 감사합니다. 진짜 봄이 오는 소리. 야, 이 뭐야, 분홍상사화. 저기 올라오는 거는 분홍상사화고, 이 앞에 게 얘들은, 음, 붉은 상사화. 이름이 뭐 석산이라고 하던가? 붉은 상사화. 그래요. 아, 진짜 이제 봄이 왔어요. 봄이. 음, 상사화들 얘 분, 분홍색으로 꽃이 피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여기 히아신스가 하나 있네요. 히아신스 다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한 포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저희 집 감나무, 감나무 밑에 이렇게, 이렇게 있답니다. 음, 이 나무는 핑크색 미산딸나무, 핑크색. 핑크색 미산딸나무는 정말 예뻐요. 어, 그 나무 밑에는 이렇게 또 이렇게 파랗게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있네요. 음, 이 꽃피마 정말 예뻐요. 음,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서 막 여기저기 심어놨답니다. 이렇게. 음, 찔레, 찔레 장미인데, 찔레 장미도 막 이렇게 잎을 파랗게 내밀었네요. 이렇게 톱풀도 이렇게 막 이제 색을 내고 있네요. 얘는 빨간 톱풀인데 저는 그냥 일반 톱풀보다 빨간 톱풀이 이쁘더라고요. 빨간 톱풀이. 이 항아리 속에서도 이렇게. 얘는 향기부추, 청색으로 청, 청보라로 피는 향기부추예요. 향기부추. 얘는 펜스, 펜스테몬인데 펜스테몬이 겨울에도 이렇게 색깔이 그대로 이렇게 살아있어요. 얘도 지금 막 새싹을 지금 내밀고 있네요. 밑에 파랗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펜스테몬은 진짜 겨울에도 요대로, 요대로 있으니까 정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펜스테몬. 음, 정말 봄이 왔지요. 이런 거 보면은. 음, 얘는 명이나물인데 명이나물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명이나물. 네, 이건 화분에다가 단지 뚜껑 화분에다 제가 심었어요. 명이나물. 겨울 옥상에서 이렇게 비올라가 이렇게 잘 피고 있어요. 겨울에도 이렇게 잘 피네요. 얘는 흰색 비올라. 흰색 비올라 얘도 겨울 내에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기 매발톱, 매, 매발톱 꽃밭인데, 어, 이렇게 매발톱도 이제 새싹을 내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저희 집 옥상에 매발톱 밭입니다. 매발톱 밭. 여기는 채송화 밭인데 채송화들은 이제 여름에 피고 다 가고 없으니까 여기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떨어져 갖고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얘들 막 다 크지만 이게 채송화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진짜 완전히 이제 겨, 겨울을 깨어나고, 어, 장미처럼 이쁘지요? 연화바위솔. 어, 여기도 연화바위솔.
이거는 그 고무통, 큰 고무다라이 그런 밑둥을 예, 잘라 가지고 이렇게 <laughs> 채송화 밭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채송화가 막 겹채송화랑 여름에 이렇게 피면 진짜 예쁘답니다. 여기 기린초도 요 자리에 있어요. 화단인데, 옥상 하단인데 화단에서 이렇게 새 잎을 이렇게 다 내밀고 있네요. 진짜 봄이 왔다는 걸 절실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린초. 어, 접시꽃도 새싹을 막 내밀었었는데, 아, 밤추위에 얘들도 다시 얼어버렸네요. 얘는 좀 괜찮은데 얘는 뿌리는 살아있으니까 괜찮겠지요. 어, 이제 돈나물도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좀 가림을 좀 옆으로 해놨더만 얘는 좀 괜찮은데 쟤는 좀 그러네요. 붓꽃밭인데 붓꽃도 완전히 지금 새싹을 다 내밀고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냉이도 올라오고 있고, 냉이도. 음, 붓꽃밭이에요. 붓꽃은 정말 번식을 잘하는 것 같아요. 붓꽃. 붓꽃밭이 이렇게 큰 게 저희 집에 두 개나 있는데, 아, 정말 번식 대박입니다. 이거는 알피스, 알프스 민들레. 아, 막 진짜 이제 봄맞이를 하고 있어요. 알프스 민들레. 음, 알프스 민들레 맞는 것 같은데 색깔이 너무 이쁘지요. 음. 아, 이거 옥상에 있으니까 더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 얘도 기린초, 기리, 무슨 기린초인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색깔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 완전히 빨강으로 물들었어요. 빨강으로. 음, 옥상에 바위솔들도 이제 잠에서 깨어나고 있어요. 음, 잠에서 진짜 깨어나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엄청 많은데, 음, 봄에 다시 다 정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아, 아, 아틀란티스 하는 거. 아틀란티스. 음. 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음, 영춘화, 영춘화도 꽃 필라고 담 밑에서 이러고 싹을 내밀고 있습니다. 영춘화. 저희 집 알붐이에요. 알붐. 음, 얘도 겨울을 이렇게 나고, 음, 겨울을 이렇게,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빨간 모습이 좋아서 얘를 좋아한답니다. 얘도 알붐이에요. 얘도 알붐. 음, 겨울에 이렇게 빨간 모습이 좋아서 이런, 이런 식으로 절구락, 도락, 도락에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몽골 바위솔, 몽골 바위솔도 깨어나고 있어요, 지금. 작년 여름에 너무 긴 장마에 좀 많이 물렀다가 다시 그래도 이 짤짤한 것들이 올 봄 되면 다 살아날 겁니다. 이렇게. 네. 몽골 바위솔이 색깔이 완전히 좀 특이하게 이쁘더라고요. 일반 바위솔보다. 몽골 바위솔. 음, 여기도, 여기도 <laughs> 제가 이래, 이걸 참 좋아하지요. 이렇게 화분마다 이런 식으로 심어놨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